자, 오늘은 종랜 템 세팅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도에 종랜 템 세팅이 되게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다시 확인 한번 해보시고 그 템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대체템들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캐릭터 추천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 히든러프라는 캐릭터를 무조건 써야 된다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옛날에 비해서 명성이 많이 좀 떨어진 상태예요. 점프력에 대한 메리트가 옛날에 비해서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기호에 맞게 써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일 등을 꼽으라고 하면 히든러프고요. 그 다음에 추천드리는 캐릭터는 다면이나 시오네, 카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에 끌린 다면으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종랜 템 세팅을 할 때 어떤 거부터 차근차근 맞춰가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닭방어, 추대 이런 것보다는 템을 안 맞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쟁반지속 감소랑 부두들 지속시간 감소를 먼저 백 퍼센트를 찍어주는 거를 일 차 목표로 잡고 템 세팅을 진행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맞춰야 될 게 닭방어 육십 퍼센트. 옛날에는 칠십 퍼센트까지 맞춰주는 게 좋았는데 장애물 회피라는 능력치가 다양한 부위에 붙기 시작하면서 닭방어에 대한 메리트가 옛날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닭방어 육십 퍼센트를 맞추신 다음에 추대, 달리려면은 추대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대를 기호에 맞게 높이고 싶은 만큼 높여주시면 되겠고, 최대한 높인 상태에서 어느 정도 대시 관리도 되고 주행도 가능하다 싶으면은 추대를 조금씩 낮춰서 일 회 회피 있죠. 일 회 회피 백 퍼센트를 맞춰주는데 최종 목표를 잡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순서에 대해서 아셨으니까 대체템 찾아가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캐릭터부터 먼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랑 헤어를 묶어서 할 거예요. 예전부터 게임을 하셨던 고인물들께서는 템이 있겠지만은 복귀 유저분들이나 뉴비분들께서는 아직 템이 없을 거예요. 머리랑 헤어 부분에서는 연금술사에서 얻을 수 있는 전설 등급의 노블레스 삐에로 모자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질이 필요 없이 카드만 모으면 전설 노블 삐에로 모자는 쉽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노블 삐에로 모자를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이제 노가다는 너무 힘들다, 현질이나 옛날 템들을 가지고 있다 싶으신 분들께서는 헤어에서 쟁반저항을 챙겨주고요. 머리에서는 장애물 회피를 챙겨줍니다. 노블 삐에로 모자를 끼면 쟁반저항밖에 못 챙겨줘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기초템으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컬렉션 탭을 이용해서 템을 찾으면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헤어에서 이 두 번째 필터란에 쟁반지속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 이제 쟁반지속을 주는 헤어들이 많은데, 작년 겨울방학 이벤트 데저트 킹덤에서 얻을 수 있는 에스페란사 헤어나 상점 음유시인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음유시인 헤어, 이 두 개가 헤어라인에서 가장 좋습니다. 이 두 개 중에 하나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두 개가 없으신 분들께서는 그 아래에 쟁반저항이 낮은 템들이 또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템 중에서 쟁반저항을 가장 많이 주는 템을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에스페란사 헤어를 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머리 밝기 on 같은 경우에는 밟히기 싫으면 응가 모자 이런 걸 껴주시면 되는데, 보통은 이제 장애물을 높여주는 걸 낀다고 하니까 그 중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mythology템인 러스트나 파티엔티아가 가장 능력치가 좋죠. 이걸 기준으로 여기 중에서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머리 부위를 안 껴도 장애물 일 회 회피 백 퍼센트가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최종 스펙은 mythology템을 이기는 템이 하나가 있는데 휴몽의 고글입니다. 밝기 저항 삼십오 퍼센트가 붙는 머리템이 있어요. 이걸 왜 껴주냐면은 노블피에로는 틱모가 구십 퍼센트인데 에스페란사는 틱모가 팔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밝기 on 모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밟힙니다. 잘 밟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밝기 저항 삼십오 퍼센트짜리를 하나 껴주시면은 오히려 노블피에로 모자를 꼈던 것보다 덜 밟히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최종 엔드 스펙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맞추시면 됐고, 지금 당장은 러스트 파티엔티아 같은 장애물 회피 세트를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삼 등급 아이템 복주머니나 선택권에서 휴몽의 고글을 얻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의 하의 같은 경우에는 닭방어, 전기저항, 추대 세 개의 능력치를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일즈컵에서 치어리딩 복장을 얻으실 수 있었을 거예요. 이게 지금 현존하는 상하이템 중에서 가장 좋습니다. 닭방어, 전기저항, 추대, 제가 아까 말한 세 가지의 능력치를 다 가지고 있죠. 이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템이 몇 없기 때문에 이게 엔드 스펙으로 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복귀하시거나 뉴비분들께서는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대체템을 찾아드릴게요. 대체템을 항상 찾으려면은 이 콜렉션 탭을 잘 이용해야 합니다. 상하이에서는 세 개 중에서 닭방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썼던 타락한 영광의 갑옷, 뭐 닥터의 수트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최근에 나온 음유신 슈트에서도 종랜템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파워 현실러다, 좀 과금을 할 수 있는 유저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헤어에 이어서 상하이까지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나는 지금 과금할 여력도 안 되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등급 아이템 선택권에서 얻을 수 있는 뒷미어 데님 자켓에 스핑크스 핫팬츠나 닥터의 블랙 하이 전설 등급 띄어서 껴주시면 되는데, 초보자분들께서는 추대를 올려주기 때문에 전설 닥터의 블랙 하이를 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느정도 대시 관리가 된다 싶으신 분들께서는 블랙 하이에서 스핑크스 핫팬츠로 갈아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신발에서 가장 중요한 일 옵션은 착대 지속 시간 증가인데, 여러분들이 착지 대시를 하면은 지속이 되는 시간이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장애물 일 회 회피가 중요하기 때문에 착지 증가, 장애물 일 회 회피가 같이 붙어있는 걸 봐야겠죠? 어, 이런 템 같은 경우에는 일 회 회피는 붙어있는데 착지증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패스고요. 프라이드 같이 착지 대시 성공 지속 시간 증가 플러스 이라고 되어 있죠. 이 능력치와 일 회 회피가 가장 높은 템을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 초짜리가 대부분인데 예전에 해류 mythology를 뿌린 적이 있어가지고 고인물들께서는 뒤흔드는 해류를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얼굴. 얼굴은 여러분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부두 지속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거는 한 달 전에 뿌렸던 꿰뚫어보는 심해라고 mythology 아이템이 굉장히 좋습니다. 부두 지속 사십 퍼센트에다가 일 회 회피 십 퍼센트, 전기저항 십 퍼센트. 부두뿐만 아니라 다양한 능력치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일 tier인데 지금 현재로서는 얻을 수 있는 템이 아니에요. 이 템이 나오기 전까지 일 tier를 유지했던 신시아의 달빛 안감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여러분들께서는 부두지속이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짜리도 있을 거예요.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끼지 않으면 부두 백 퍼센트가 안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부두지속을 더 높게 주는 템들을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 부위를 먼저 볼게요. 목 부위 같은 경우에는 다른 템 저항은 필요가 없습니다. 목 부위에서는 무조건 닥방어로 올려주는 템을 껴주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옛날에 비해서 추대는 올리기 쉬운데 닥방어로 올리기 어려운 추세예요. 그래가지고 닥방어로 십오 퍼센트짜리를 주는 기쁨의 로얄 머플러나 루미너스 폭시 같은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의 불꽃 머플러는 옛날보다 좀 tier가 많이 떨어졌어요. 손 부위에서는 가장 일 옵션을 챙겨가야 될 거는 장애물 일 회 회피인데, 여러분들께서는 장애물 일 회 회피보단 닥방어를 맞추기가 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손 부위에는 닥방어를 좀 채워주다가 다른 부위에서 닥방어를 챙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일 회 회피로 갈아타주는 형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손 부위에선 닥방어로 올려주는 템들이 많은데 보석 교환으로 쉽게 얻을 수 있는 마법의 손을 껴주시거나 음유시인도 올려주고요. 이런 대체템들을 꼈다가 일 회 회피로 갈아타줘야 되는데 일 회 회피템은 이렇게 많습니다. 이제 미슬로지 템들도 많고 프레스티지 템들도 많은데 죄악상자나 주성상자에서 후마니타스나 슬로스가 나왔으면 이걸 껴주시거나 엔드 스펙을 노리시는 분들께서는 상점에서 암흑에 깃든 상자를 팔거든요. 암흑에 깃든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타락한 신념, 타락한 신념이 일 회 회피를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주는 독보적인 아이템이기 때문에 타락한 신념을 엔드 스펙으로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목 같은 경우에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테일즈 가디언 bangle이나 레드 플로럴 bangle이 가장 좋습니다. 이거는 템 세팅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했기 때문에 설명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bangle tier는 여전히 바뀌지 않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 다음 펫! 대체템은 없고 헤임달, 흑명, 음유시인 펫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펫은 다른 부위에 비해서 정말 대체를 할 수가 없는 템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펫 아니면은 솔직히 의미가 없거든요. 그냥 그 세 가지 펫을 얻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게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중에서 헤임달은 옛날에 비해서 tier가 많이 떨어진 상태고 지금은 흑명과 음유시인 펫 투탑 체제인데, 요즘 렌길이나 동트 메타상 수영하는 맵이죠. 개구리 왕자, 철인 이런 맵들이 잘 안 나오는 추세예요. 맵들에 의해서 맵이 많이 삭제된 상태여가지고 물맵이 없고 웬만큼 상향 평준화가 되다 보니까 문어를 전략적으로 쏘는 판이 많아요. 수속을 없애는 대신 전기저항을 높여주는 음유시인 펫이 요즘 흑명보다 리그 뛰는 선수들 사이에서 굉장히 좋게 받고 있는 tier입니다. 이거를 저는 껴주도록 할게요. 음유시인, 흑명, 헤임달 순으로 좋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음유시인 펫 같은 경우에는 오월 이십이일 날 하프 현이 나옵니다. 프리미엄 티켓을 상점에서 구매를 해야지 얻을 수 있는 건데, 이 하프 현 네 개를 모으면은 음유시인 펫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이 펫 같은 경우에는 대체할 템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짜로 출석만 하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푸티켓 아까워하지 말고 이번 달에는 꼭 지르셔서 이 현을 가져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번 달에는 출석 열심히 하시면 출석 코인으로 하프현 두 개를 추가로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심지어 현질을 안 해도 일 등 펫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게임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꼭 음유시인 펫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등! 등 같은 경우에도 되게 어려운데 손과 비슷하다 생각하면 돼요. 처음에는 닭방어로 올려주는 템으로 꼈다가 장애물을 올려주는 템으로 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 퍼센트나 십 퍼센트 이런 거를 껴줬다가 닭방어 옵션을 안 껴도 닭방어 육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것 같아 싶으신 분들께서는 일 엘피를 누르셔서 이렇게 다양하게 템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좋은 거는 칠흑의 사냥꾼 소드라는 템이 가장 좋습니다. 일 엘피를 굉장히 높여줄 뿐만 아니라 최고속도, 가속도 최대값도 올려주고요. 다양한 능력치들이 붙어있기 때문에 칠흑의 사냥꾼 소드가 일 tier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공원에 가시면 오른쪽에 휴몽의 뽑기판이 있는데 어둠의 사냥꾼 뽑기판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뽑을 수 있는 겁니다. 굉장히 얻기 어려운 템이기 때문에 엄청 과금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laughs> 비추드립니다. 엔드 스펙이기 때문에 천천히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돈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자, 그 다음에 스페셜 등과 똑같이 칠흑에서 얻을 수 있는 칠흑의 사냥꾼 서클을 일 tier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엔드 스펙으로 생각하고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없으신 분들께서는 다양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장애물 회피 능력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일 엘피를 높여주는 템, 도우, 흙묻은 멍뭉이, 벨라트로 서클, 라이스 같은 게 있는데 이 중에선 라이스가 가장 좋고요. 이것마저 없다 그러면 분노 누적을 주는 템들 아무거나 대체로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스터. 옛날에는 그리드랑 파티엔티아가 일 tier였는데 최근에 범람하는 해도라고 해가지고 해류 시리즈에서 맞출 수 있는 템이 나왔습니다. 이 부스터는 그리드와 인더스트리아에 비해서 추진력이 십 퍼센트 낮아진 대신 추대가 십 퍼센트 올라갔거든요. 요즘 종랜 메타에서는 추진력보단 추대가 더 중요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범람하는 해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해도는 얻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체로 할 수 있는 그리드, 인두스트리아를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부스터 같은 부위에는 미솔로지 부스터가 다른 부위 맞추는 것보다 더 중요해요. 영순이기 때문에 별빛 지렁이나 선샤인 지렁이에서 맞출 수 있다면은 부스터부터 맞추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꼬리 같은 경우에는 종랜 능력치를 주는 템이 없기 때문에 경험치 주는 거, 티아 주는 거, 계정에서 가장 좋은 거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캐릭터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아바타. 아바타가 캐릭터에 비해서 굉장히 복잡합니다. 머리랑 등을 같이 묶어서 할게요. 왜냐면 아바타 머리템, 등템을 세트로 효과를 보는 템이 많기 때문에 묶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도 템 세팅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비기닝 글로리 윙과 비기닝 글로리 크라운 이 두 개가 아직도 굉장히 좋습니다. 차원관리국에서 얻을 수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페셜 재료 교환 티켓이나 브이아이피 교환 티켓에서 얻을 수 있는 미지의 차원 주머니에서 조합식으로 맞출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엔드 스펙으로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비기닝은 없고 최근에 테일즈컵을 열심히 하셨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베아트리스 크라운과 윙을 세트로 맞추실 수 있었을 거예요. 비기닝을 맞추는 동안 이걸로 대체해서 껴주셔도 되고요. 머리 등 세트 옵션을 볼 수 있는 템이 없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마이룸에서 아바타 같은 경우에서는 컬렉션 탭보다는 마이룸 필터 탭을 추천드릴게요. 머리 등템은 추대, 닭방어를 이제 추천드리는데 필터를 누르시면 이게 아바타 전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아바타 전용을 누르신 다음에 머리 같은 경우에는 닭방어나 추대 아무거나 껴주셔도 돼요. 있는 템 아무거나 껴주시고 등템은 똑같이 닭방어나 추대를 올리는 걸 추천드리는데 등템 같은 경우에는 추진력 오 퍼센트가 꼭 붙어있는 걸 추천드려요. 추진력은 붙어있으면서 닭방어나 추대가 붙어있는 템 아무거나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진력 꼭 신경 써주세요. 자, 이렇게 껴준 상태에서 헤어 상의 신발 이것도 세트로 묶어서 할게요. 아바타에는 헤어 상의 신발을 세트로 끼면은 추대를 주는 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헤어 상의 신발은 여태까지 종류 템 세팅을 하면서 많이 다뤄왔기 때문에 그 중에서 아무거나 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게 이번에 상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달빛 토끼 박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 달빛 토끼 박스에서 헤어 상의 신발을 세트로 끼면은 추대 오 퍼센트를 주거든요. 이거는 이제 세트 옵션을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일 퍼센트 따로따로 따로 주는 건데 이게 나중에 엔드 스펙을 하면은 이 슈즈를 안 끼고 다른 걸 끼기 때문에 이걸 맞춰주시면 좋은데 단점이 이거는 남자 여자가 구분이 됩니다. 과금을 하지 않는 이상 남자 여자 세트를 맞추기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한 번에 일 티어템을 맞춰버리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달빛소년 헤어 상의 신발 추천드리고요. 플레이그 닥터 세트라든가 헤어 상의 신발을 같이 끼면 추대 오 퍼센트를 주는 레전더리 상자들을 사셔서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드 스펙은 신발은 따로 끼기 때문에 빼도록 할게요. 얼굴, 아바타 얼굴은 지금 현재 얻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추대를 올려주는 걸 껴야 되는데 지금 라피스 비스트 쉐이드랑 다크 글리스터 마스크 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두 개를 지금 현재 얻을 수가 없어요. 추대 올려주는 템이 나오기 전까지는 회피를 올려주는 템들을 껴주는 게 좋아요. 가장 가성비가 좋은 거는 쉽게 구할 수 있는 다크니스 드래곤 아이즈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다크니스는 이제 러닝 티켓으로 쉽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체템은. 자, 목 바뀌지 않는 템 세팅인데 추대를 올려주는 것들 있죠? 그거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셔 고양이, 플레르 가든 머플러, 천년서리 여우, 셀라키아 머플러 사대장 이 네 개 중에 하나 아무거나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손 같은 경우에는 대체증 영 점 오 퍼센트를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행자 미린의 장갑, 유스티티아 bracelet, 핑크 리시마키아 팔찌, 오블리비언 글러브가 있는데 미린의 장갑 같은 경우에는 여행자 미린의 뽑기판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현질해야 되는 템이어서 여러분들이 맞추기 좀 부담될 거예요. 대체증 영 점 오 퍼센트 주는 아바타 손부위는 매 방학 시즌 때 이벤트 때마다 공짜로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무과금 유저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번 돌아오는 여름방 이벤트 때 아마도 영 점 오 퍼센트 뿌릴 거예요.
이거 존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과금한다, 못 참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미리내 장갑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손목 부스터도 묶어서 할게요. 초보분들께서는 굉장히 맞추기 쉬운 거는 아무래도 다크니스 드래곤 부스터와 소울 세트로 껴주는 게 가장 여러분들한테 가성비가 좋습니다. 돈도 안 들고. 특히 소울 같은 경우에는 대체템도 없고 그냥 이게 좋습니다. <laughs> 이게 좋기 때문에 이 소울은 무조건 맞춰주시고, 부스터도 가성비로 맞출 수 있으니까 이거 맞춰주시면 되는데, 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장애물을 올려주는 걸 끼진 않고요. 추대, 닭방어를 올려주는 걸 껴주는 메타입니다. 내가 닭방어가 모자랐다 하시면 닭방어를 올려주는 샤인릴리 부스터나 아니면 추대를 올려주는 다크릴리 부스터, 이걸 껴주시면 되는데, 옛날 겨울방학 이벤트 때 얻을 수 있는 템이어가지고 굉장히 얻기 어려워요. 그동안 얻기 전까지는 다크니스 드래곤 부스터로 존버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샤인릴리 다크릴리 부스터는 우주여행자 지렁이라는 대화를 통해서 랜덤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발 엔드 스펙 전용으로 저는 설명을 해드리는 거니까 일 회피를 올려주는 게 라테리크 체인이랑 샤인 글리스터 앵클릿이 있어요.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펫은 대체템이 없습니다. 그냥 스위코스트 미만 잡이에요, 여러분들. 캐릭터나 아바타나 펫 부위는 맞춰야 되는 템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스위코스트 펫 같은 경우에는 상시로 얻을 수는 없고요. 가끔씩 디데이 상점이나 할인 상점 이벤트로 상자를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게 풀리는 이벤트를 한다, 그때 사셔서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 스위코스트 펫이. 이게 없으신 분들께서는 아바타에 추대를 주는 펫을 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즘 프리셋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추대를 올리는 건 옳지 않습니다. 러닝 티켓을 얻을 수 있는 로드 오브 드래곤이 있거든요. 대체증 일 퍼센트를 주는 템 있죠? 로제타 아니면 세비언트 로즈펫도 있으신 분들께서는 그거로 대체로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바타 펫에서는 대체증 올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대체증을 꼭 올려주세요. 자, 스페셜 파츠, 아바타 스페셜 파츠도 대체템이 없습니다. 아바타에 대체증을 올려주는 템이 은하의 안내자, 상점 미리내 뽑기판에서 최고 얻기 어려운 은하의 안내자를 뽑으시면 되는데 유일무이하게 아바타 스페셜 파츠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올려줘요. 그래서 이게 없으시면은 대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엔드 스펙을 은하의 안내자를 맞춘다고 목표하시고, 맞추기 전에 여러분들께서는 추대나 닭방어 올려주는 템들 있잖아요. 아무거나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바타에서 추대를 주는 거는 마린스타 볼트, 장미꽃 향연, 수박 동동, 파인애플 동동이 있고요. 닭방어에서는 핑크 슈키드 드라이 플라워 이 두 개가 가장 좋네요. 이런 거 껴주셨다가 나중에 은하의 안내자 맞추시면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꼬리 같은 경우에도 능력치가 없기 때문에 이걸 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다 맞췄으면 나머지 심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얼굴 부위에는 옛날에는 부두 사십오 퍼센트를 맞춰서 백 퍼센트를 맞춰줬는데 요즘은 부두 오 퍼센트를 내리고 장애물 일 회 회피까지 올려주는 얼굴템들이 일 티어로 올라오다 보니까는 오 퍼센트가 모자라요. 그 오 퍼센트를 메꿔주기 위해서 혁명지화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심볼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추대 오 퍼센트나 추대 팔 퍼센트 주는 심볼보다 쟁반 부두 오 오 퍼센트 올려주는 혁명지어 심벌이 요즘에 더 많이 쓰이고요. 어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방학 시즌 때 많이 뿌려서 지금 없으신 분들이 많은데, 밟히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팅모를 껴주시고요. 아니면 쟁반부두가 모자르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쟁반부두를 어빌리티로 올리시는 분들도 많고, 쟁반부두를 다 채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닭방어라든가 추대라든가 이렇게 올려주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상황에 맞춰서 어빌리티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말씀드렸듯 템 세팅 순서는 쟁부 백, 그 다음 닭방 육십, 추대 일 회피 백 퍼센트니까 여러분들이 이 순서를 잘 외우시고 어빌리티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맞췄으면 프리셋이 가장 중요한데, 제가 지금 템 세팅을 했었을 때 능력치를 보면은 칠 점 오 퍼센트, 대체적으로 이 점 오 퍼센트만 올려주면 되잖아요. 이걸 보시면서 프리셋을 맞추셔야 돼요. 이 렙만 올리면 되겠네요. 아바타에서 대체적으로 올려주는 템을 못 맞추신 분들께서는 대체증이 굉장히 모자랄 거예요. 삼 레벨, 사 레벨 이렇게 올리셔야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맞췄으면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맞춰야 될 게 닭방어랑 추대인데, 달리기 옵션 보면은 닭방어가 삼십팔 퍼센트죠. 굉장히 낮습니다. 닭방어를 육십 퍼센트까지 만들려면은 오 레벨까지는 무조건 찍어야겠네요. 자, 그 다음에 추대를 삼 레벨까지 풀로 찍어주셔도 돼요, 여러분들께서. 근데 이 지금 이렇게만 껴도 추대가 백칠 퍼센트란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시 관리가 어느 정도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추대 일 렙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다 올리셔도 무관해요. 자, 그 다음에 엔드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일 회피를 올려주면 된다고 했잖아요. 지금 보시면 제가 프리셋을 안 낀 기준으로 일 회피가 구십이 퍼센트예요. 팔 퍼센트만 올려주면 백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삼 레벨만 찍으면 되네요. 보유 에스피가 이 레벨이 남아있기 때문에 메인 스탯은 찍을 수 없는 상황이고 일 에스피씩 올려주면 될 것 같은데, 남은 스탯은 이제 넘감 일 렙이랑 분변 일 렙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짜자잔, 이렇게 저처럼 잘 따라오신 분들께서는 최종 엔드 스펙이 대체증 십 퍼센트, 추대 백십삼 퍼센트, 추진력 이십오 퍼센트, 팅모 팔십사 퍼센트, 전저 팔십오 퍼센트, 이게 요즘 중요하죠. 매크로급의 성능을 보여주는 전기저항 팔십오 퍼센트, 일 회피 백 퍼센트, 닭방어 육십이 퍼센트, 쟁반 부두 백, 다양한 템정을 맞춰봤습니다. 이번 연도에 굉장히 종랜 템 세팅이 옛날에 비해서 가격도 엄청 많이 올랐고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를 가지고 한 부위 한 부위씩 맞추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연도에 들어서 종랜 템 세팅이 이 주마다 갈리고 한 달마다 갈리기 때문에 그때마다 바뀌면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 기준으로 최고 엔드 스펙 종랜 템 세팅 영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질문사항들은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면 보고 나서 제가 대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